아닐 것 같아.
어.
아니야.
아니, 여기 봐봐.
아니야, 가윤 할 수 있어.
줘봐.
올라갈 수 있어.
바로 아니래.
어.
그렇지.
옳지. 옳지, 옳지.
지가 안 되면 안 올라가구나.
<laughs> 어.
얘가 엄청 무통해갖고 그런 거야.
자, 손 잡고. 꽃, 꽃, 꽃.
엄마?
나 이럴 때 엄마가, 이럴 때는 엄마가
엄마 만져.
아, 조심스러워서.
딱 찾아.
엄마 만져봐.
저거 아직가 겁나면은.
이렇게? 이렇게 만져볼까?
응.
가윤이가 만져볼래? 가윤이가 만져볼래?
어, 개미, 개미, 개미 있는데.
오, 개미? 어, 꽃. 그게 뭐예요?
어이?
짹짹.
가자, 저쪽으로 가자.
짹짹. 오, 짹짹. 오, 오, 짹짹 봤어, 봤어. 짹짹. 옳지. 짹짹.
예, 거기 있어.
응. 응.
빠방 지나갔지?
봐봐, 봐봐, 갔어.
빠방 지나갔어?
야단 났네. 아버님 짹짹이 한꺼번에 막 난리도 아니야.
짹짹. 봐봐.
하지 손잡고.
혼자. 응?
그렇게 가야지.
응. 거북이.
아니, 아니었으면 휙 하고 그냥 지나가.
거북이. 만져봐.
응.
저렇게 만져봐.
진짜. 어.
가인이도 만져봐. 가.
뭐야?
이거 만져보라고. 이게 겁나니까.
음.
아니야, 이제 아빠가 만져볼 거야.
응. 아빠. 가인이도 해볼래? 거북이를 다 알아듣네.
장갑 하나.
어.
말도 기가 막히게 하고. 하치도 만져봐.
같이도. <laughs>
할머니, 할머니도 만져보래.
네네네네네네네. 됐어?
엄마?
엄마도 만져야
엄마.
아니, 아, 빠짐없이 만져야 돼.
되구나.
빠짐없이. 어?
예뻐? 거북이?
여기 있으면 또 한나절 놀겠다.
어.
어, 그거 뭐야?
아니야, 여기를 못 벗어날 확률.
꽃, 여기 꽃이네, 꽃. 꽃, 엄청 조그마한 꽃이다, 꽃.
호님나물이 이만큼 컸어.
이게 나물이야?
호님나물.
어, 헌나물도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예요.
아까 다른 나무가 있잖아.
그거 뭐야? 나무 가지. 가지. 가윤아, 가지.
저기 가볼까?
절로 가자.
가자.
가윤아, 일로 오세요.
오냐 가자.
아니야, 아까. 안고, 안고.
안 와?
할아버지 안고.
내가 안 할게. 내가 안 할게.
아니야, 아니야, 할아버지 안고. 길 건너가자. 꽃. 꽃이 있었어.
<laughs> 멀리 갈 필요가 없어. 바뀌었다. 바뀌었다.
파란불, 파란불.
맞아, 맞아, 여기.
건너가자, 건너가자.
아, 오늘 따뜻하네.
13초.
오, 12초, 11초.
날씨 너무 좋다. 아니야.